저의 목적지는 바로 국립농업박물관입니다. 마침 이번에 앙부일구 풍요를 담는 그릇이라는 기획전이 열리고 있더라고요. 현대사회에서는 누구나 쉽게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농업이 중심이던 사회에서 시간은 어떤 의미를 지녔을까요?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하늘을 관찰하고 계절의 흐름을 살피며 이를 통해 시간을 예측하며 풍년을 기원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기 위한 우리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해시계 앙부일구를 중심으로 농경사회에서 하늘과 인간이 맺어온 관계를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해시계는 단순히 시간을 측정하는 도구를 넘어 하늘이 전하는 질서와 의미를 읽어내는 문화적 산물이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해시계도 볼 수 있습니다. 하늘에 물어보다. 선조들은 오래전부터 하늘을 관찰하며 계절과 시간의 변화를 읽고 농사 시기를 가늠해 왔습니다. 하늘을 읽다에서는 하늘 관측 기록과 시간 도구를 바탕으로 우리 고유의 시간 체계와 농사에 유용한 이십사 절기를 만들어낸 과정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신라시대 첨성대부터 고려시대 서운관, 조선시대 관상감까지 우리나라 달력, 농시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계절별 나눠진 구역에서는 각 절기에 이용된 농사도구와 활동을 알 수가 있는데요. 초록색으로 덮인 공간에서 태양을 가득 머금은 자연의 생명과 우리 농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빈풍칠월도는 중국 왕실에서 농사의 고됨과 백성의 고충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 그려졌는데요. 조선 초기에 우리나라 백성 생활을 담은 그림으로 변환되어 제작되었고 왕이 백성의 고충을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 그려졌습니다.